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론티비 김진철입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재인 퇴임일이 꼭 한 달 남았습니다. 길고 칠흑 같았던 터널도 결국 끝이 있군요. 지난 오 년간 문재인의 머릿속에는 오직 김정은에 대한 사랑인지 아부인지 충성인지 모를 끝없는 관심이 가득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노무현이 취임 초에 다른 거는 다 깽판쳐도 북한 관계만 잘하면 된다고 했던 말을 문재인이 교시처럼 떠받들고 실천한 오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이렇게 일편단심으로 모시고자 했던 김정은이는 오히려 문을 성가시게 생각하고 트럼프에게 문재인을 배제하고 둘이서만 대화하자고 친서까지 보내서 사정했다는 것이 밝혀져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시사저널이 김정은과 트럼프 간의 친서 스물일곱 통을 분석해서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사저널이 김정은이가 자신과 트럼프 사이에 끼어들려는 문 대통령을 성가시게 생각했다는 타이틀로 이 충격적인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네, 시사저널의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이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두 차례의 북미 정상회담을 하는 과정에서 문재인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제기했고 성가시게 생각까지 하면서 줄곧 배제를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노이 정상회담이 결렬되면서 북미 관계가 교착 상태에 빠졌지만 김정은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인연의 끈을 놓치지 않으려고 정성을 기울였고 트럼프도 김정은의 이런 입장을 노련하게 활용해서 북한을 관리하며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다지려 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북한과 미국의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이 아무런 성과 없이 파국으로 끝났죠. 이 직후에 북한은 문재인에게 삶은 소대가리 등 막말을 퍼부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도 정작 회담 상대였던 트럼프에게는 김정은이가 깍듯한 존경과 개인적인 친분관계를 과시하는 서한을 보냈었습니다. 자, 이것 하나만 보더라도 김정은이가 문재인을 얼마나 하찮게 생각을 했고 결국은 대화에서 제외시키자고 트럼프에게 간청을 했겠습니까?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김정은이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보낸 서신 내용입니다. 여기서 김정은이는 조선반도 비핵화 문제를 문 대통령이 함께하는 게 아니라 각하와 제가 직접 논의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문재인이를 빼고 트럼프와 저와 함께 둘이서만 한반도 문제를 논의하자. 당시 문재인이는 자기가 한반도 문제의 중재자이고 운전자라고 내외에 떠들면서 한반도 문제는 자기가 아니면 풀 수 없다는 것처럼 과시를 했었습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김정은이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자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낸 친서는 너무나 중요하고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김정은은 이 편지에서 가까운 시일에 열릴 우리의 만남, 북미 정상회담은 두 나라 사이의 불신을 해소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데 매우 유용한 것이라며 조선반도 비핵화 문제에서도 큰 진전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희망을 표했습니다. 김정은은 앞으로 조선반도 비핵화 문제는 남조선 문재인과 함께하는 게 아닌, 남조선의 문재인과 함께하는 게 아닌 각하와 제가 직접 논의하기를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삶은 소대가리, 네, 삶은 소대가리와는 대화할 필요가 없으니까 당신과 내가 직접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논의하자. 자, 이게 주권을 가진 대한민국 대통령에 대한 김정은의 생각입니다. 이 얼마나 비참한 현실입니까? 김정은이한테도 이렇게 무시당하는 대한민국 대통령. 과연 우리 헌정사상 이런 대통령이 있었습니까? 건국 이래 이렇게 무시당한 대통령을 우리는 지난 오 년 동안 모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가 막히는 현실입니다.
김정은인 또한 지금 우리의 문제들에 문 대통령이 보이는 과도한 관심, 과도한 관심이 나는 불필요하다. 과도한 관심이 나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성가시다. 아니 도대체 얘는 왜 나한테 이렇게 과도하게 관심을 가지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과도한 관심, 이것이 충성일 수도 있고 사랑일 수도 있고, 네, 도대체 왜 이렇게 불필요하게 문재인이는 김정은이에게 과도한 관심을 표현했는지 이것은 앞으로 속속 드러날 것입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린 김정은 친서는 문재인의 지난 오 년간 대북정책의 허구와 실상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빙산의 일각이 아니고 강변의 작은 조약돌 하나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과연 얼마나 충격적인 사실들이 더 밝혀질지 가슴이 떨립니다. 이런 문서들이 속속 밝혀지면 윤석열 정부의 대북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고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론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